우주시대로 열어가는 미래형 CCBS 방송 인물포커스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위기를 기회로 바꾼 경영인 에이치엘그룹의 재건과 한국 아이스하키의 아버지 정몽원 회장 편입니다. 정몽원 에이치엘그룹 회장은 단순한 재계 인물을 넘어 위기 속에서도 혁신적 리더십과 집념으로 그룹을 일으켜 세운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대그룹 창립자인 정인영 회장의 차남으로 천구백오십오 년 팔월 사일 서울에서 태어난 그는 서울고, 고려대학교 경영학과, 미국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 경영대학원을 졸업하며 엘리트 코스를 밟았습니다. 정 회장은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속에서 무리한 투자로 한라중공업 등 주요 계열사들이 위기를 맞으며 그룹 해체 위기까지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한라라는 뿌리를 지키기 위해 현대삼호중공업을 정리하고 한라건설과 배달학원을 중심으로 재기를 시도합니다. 이후 맨몸으로 다시 그룹을 재편하며 오늘날 에이치엘그룹을 팔조 원 규모로 키워냈습니다. 재계에서는 이를 두고 심장만으로 재건한 그룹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그의 또 다른 이름은 한국 아이스하키의 아버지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한라 아이스하키단을 창단하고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대한아이스하키협회장으로 활동하며 국내 아이스하키의 불모지에 씨앗을 뿌렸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한국 대표팀이 사상 최초로 월드 챔피언십 일부 리그 승격에 성공했으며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을 계기로 엔에이치엘 출신 지도진 영입과 국내 리그 활성화 등 인프라 확장을 주도했습니다. 그의 열정은 이천이십 년 국제 아이스하키 연맹 명예의 전당 입성으로 이어졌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개신교 신자이며 배우자 홍인아 씨와의 사이에 두 딸을 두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구 청담동에 거주하고 있으며 그가 만든 한라 아레나는 현재도 국내 아이스하키의 요람으로 남아 있습니다. 정몽원 회장은 재계에서 위기관리 능력과 실용적 리더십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동시에 비인기 종목에 대한 과감한 투자와 스포츠 외교를 통해 한국 아이스하키를 아시아 최강 수준으로 끌어올린 공로는 스포츠계에서 길이 남을 유산입니다. 에이치엘그룹의 회생과 스포츠 후원이라는 두 축을 동시에 성공시킨 그의 행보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모범 답안을 제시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왜 위기 때마다 그는 회생의 아이콘으로 불릴까요? 무너진 기업, 해체된 팀, 꺼져가던 스포츠까지 정몽원이 다시 세웠습니다. 기업인이 위기를 맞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사람은 아주 드뭅니다. 정몽원 회장은 그 드문 인물 중 하나입니다. 그는 단 한 번이 아닌 세 번의 대형 위기를 기회로 바꿨고 그때마다 회생의 아이콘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룹 해체 직전 그는 한라를 홀로 떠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한라그룹은 부실 계열사 정리 과정에서 사실상 해체 수순을 밟았습니다. 정몽원은 무리한 투자로 비판받는 상황에서도 한라건설과 배달 학원만을 남기고 그룹을 정리했습니다. 재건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포기하지 않는 것이 부끄럽지 않은 일이다. 그는 그 말을 행동으로 증명합니다. 이후 그룹을 에이치엘그룹으로 재편하며 수천억 원대 자산 회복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회생인 한 명도 남지 않은 아이스하키단을 재건합니다. 아이엠에프로 대부분의 실업팀이 해체되던 시기, 정몽원은 안양 한라 아이스하키단을 끝까지 지켰습니다. 이 선택은 결과적으로 한국 아이스하키의 역사 전체를 바꾸는 계기가 됩니다. 한 종목의 소멸을 막은 결정은 이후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월드 챔피언십 승격, 그리고 명예의 전당 입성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는 경영 위기 속에서도 사람을 남깁니다. 그는 언제나 구조조정보다 인재 보존을 우선시했습니다. 한라중공업이 해체되고 에이치엘이 재편되는 과정에서도 핵심 인력은 직접 설득해 끌어안았습니다. 위기의 순간에도 사람과 브랜드의 가치를 지킨 그의 결정은 이후 재건 과정에서 가장 큰 자산으로 작용했습니다. 위기 때마다 묻는 질문, 지금 이 사람이 필요한가? 정몽원이 회생의 아이콘이 된 이유는 단순한 결과 때문이 아닙니다. 그가 위기 앞에서 취한 태도, 기준, 우선순위가 다른 기업인들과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는 항상 살릴 것과 버릴 것, 지켜야 할 이름과 내려놓을 이름을 분명히 나눴습니다. 위기를 읽는 능력, 그것이 그의 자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제지와 재계 평론가들은 정몽원을 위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위기를 설계대로 활용하는 전략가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가 무너진 자리에 남긴 것은 기억이 아니라 다시 쌓을 수 있는 기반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정몽원이 회생의 아이콘으로 불리는 이유는 단순한 성공 사례 때문이 아닙니다. 그는 무너졌던 조직이 다시 설 수 있도록 시스템과 정신을 남겼고 그 선택은 수많은 후배 기업가들에게 생존의 철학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재개한 또 하나의 일인 아이스하키팀의 재건. 기업은 어떻게 스포츠를 통해 사회를 바꾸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기업의 사회적 책임, 스폰서를 넘어 생태계를 만든다는 의미입니다. 기업은 단순히 수익을 추구하는 집단일까요? 에이치엘그룹 정몽원 회장의 행보는 이 물음에 다른 답을 던집니다. 그는 단지 후원금을 내는 수준을 넘어서 대한민국 아이스하키라는 스포츠 생태계를 직접 만들고 키우고 문화로 정착시켰습니다. 한 남자의 선택이 하나의 스포츠를 살렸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국내에서 아이스하키는 존재감조차 희미했습니다. 그해 정몽원 회장은 안양 한라 아 아이스하키단을 창단합니다. 외환위기로 많은 실업팀들이 해체되던 시기에도 그는 팀을 지켰습니다. 그 의지가 한국 아이스하키의 뿌리를 만들었습니다. 후원자가 아닌 생태계 설계자인 정 회장은 이천십삼 년 대한아이스하키협회장에 취임하며 단순한 후원을 넘어섰습니다. 엔에이치엘 출신 감독과 기술진을 영입하고 체계적 리그 운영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는 단지 선수들을 키운 것이 아니라 아이스하키를 제도화된 스포츠로 만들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한국 아이스하키 대표팀은 월드 챔피언십 일부 리그 승격에 성공합니다. 이는 단순한 스포츠 뉴스가 아니었습니다. 기업인의 비전이 국가대표팀의 위상을 바꿔놓은 순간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정 회장은 국제 아이스하키 연맹 명예의 전당에 헌액됩니다. 스포츠계의 노벨상과 같은 이 영예는 기업의 진심이 국가를 바꾼다는 사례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그는 기업은 돈을 벌기 위해 존재하지만 돈을 어디에 쓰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에이치엘그룹은 단지 경기장을 만들고 유니폼에 로고를 새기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스포츠를 통한 사회 기여, 지역경제 활성화, 청소년 육성까지 포함된 풀패키지형 사회공헌 모델을 완성해냈습니다. 정몽원이 바꾼 것은 한 종목이 아니라 사회의 시선이었습니다. 비인기 종목도 키울 수 있을까라고 사람들은 묻습니다. 한국에서도 엔에이치엘처럼 스포츠가 비즈니스가 될 수 있을까라는 이 모든 질문에 대해 정몽원의 사례는 현실적인 답변이자 강력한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정몽원의 행보는 씨에스알의 패러다임을 전환시켰습니다. 그는 후원에서 생태계 구축으로, 시혜에서 파트너십으로 기업과 스포츠의 관계를 재정의했습니다. 그리고 이는 사회를 바꾸는 방식 중 가장 묵직하고 지속가능한 방법이 되었습니다. 이상 인물포커스 정몽원 회장편 마칩니다. 감사합니다.